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제 마지막 말씀으로 불가능의 증거가 또 기적의 도구가 되어로 오늘 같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연성이라는 거 있죠? Probability라고 하는 개연성은 있지만 가능성이 없는 일, possibility가 없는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그걸 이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하지만 개연성도 가능성도 없는 일이 일어나면 그것을 우리는 기적이다라고 합니다. 점심 먹고 이게 지금 뭔 소린가 하는 생각이 드시겠습니다만, 쉽게 말하면 한국 축구가 브라질을 이기는 일은 가능성은 없지만 개연성은 있는 거죠. 그럴 때 이기면 이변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난다는 것은 개연성도 가능성도 없는 이야기죠. 그럴 때는 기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고 이변일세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건 기적이라고 하죠. 자, 그런 어떤 맥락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데, 사실은 오병이어 사건은 이것도 한편으로는 개연성도 가능성도 전혀 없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기적이라는 말을 하기에도 너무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사실 들리기도 하죠. 그래서 실제로 제 교회 다니지 않던 제 친구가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다고 보다가 오늘 마가복음 6장에서 성경을 덮었다 그러더라고요. 왜? 이러니까 야, 그 순간 남자만 5,000명을 먹였다라는 걸 보면서 성경이 무협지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어. 강호에 나온 고수가 한번 장풍을 <laughs> 펼침에 군사 5,000명이 쓰러지고 막 이러는 느낌이 와닿아서, 야, 언제부터 성경이 무협지였냐, 이렇게 저한테 첫 반응이 그랬던 기억이 나요. 물론 맞아요. 성경에는 왜 이상한 기적 이야기가 많이 나오나, 현대인들이 믿기 어렵게. 그것은 바로 뭘 말하냐 그러면 그 시대의 시스템과 그 다음에 그 시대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구조를 가지고는, 환경을 가지고는 도무지 고통의 대물림, 절망의 세습, 그리고 실망과 좌절에 끊임없이 이어져가는 스토리로 가득 차 있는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이 특별히 역사하신다는 기적이 없이는 다 저주받은 인생처럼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네가 날 때부터 그런 집안에서 태어나고 네가 그렇게 병들고 살아가는 건 하나님이 너를 벌 주셔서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과 절망의 대물림 그리고 상처와 아픔의 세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현실에서는 나에게 어떤 가능성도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너를 치유한다, 살린다 하는 일이 일어나야, 그 기적이 있어야 사람들이 아, 내가 버림받은 인생이 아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왜 성경에는 말도 안 되는 기적 이야기가 나오나, 하나님이 무슨 대단한 무당이라서 하나님이 무슨 대단한 신통력이 있는 걸 과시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환경에서는 도무지 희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살린다 하는 희망 이야기를 하는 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 기적은 지금도 여전히 역사한다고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적은 어떻게 시작되어졌을까? 출발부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사실 이건 너무 규모가 커요. 사실 뭐 한센씨병 환자가 병이 나았다. 그리고 소아마비 환자가 병이 나았다. 그리고 죽었던 여자아이가 살아났다. 이건 좀 어때요? 당사자도 한 명이고 증인도 한두 명이에요. 아, 이거는 뭐 예수님이 그 사람들하고 짜고 치는지 어떻게 알아? 그죠? 뭐 그냥 너무너무 소수의 사람이니까. 그런데 남자만 5,000명이다 그러면 여성들은 몇 명이었을까요? 신앙생활 여성들이 더, 네, <laughs> 그렇죠? 네, 우리 형제님들도 지금 눈을 쳐다보고 계셔서 당황스러운데, 어쨌든 남자만 5,000명이었으면 최소한 여성들 한 7,000명은 됐겠죠? 그리고 영문도 모르고 따라온 애들까지 하나 만 한 5,000명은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15,000명의 증인이 있는 이야기를 성경에 적었어요. 이게 만약 뻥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 시대의 수많은 만 한 5,000명의 사람들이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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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일 없었어. 성경은 신뢰할 수 없는 가짜 이야기네. Fact check 해봐. 이거는 뻥이야. 팩트 플러스 픽션, 팩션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 기록을 적어놨다는 이야기는 분명히 뭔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더더구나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다 똑같은 시 다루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가 다 다루고 있는 사건이에요. 분명히 뭔 일인지 모르지만 엄청난 일이 있었던 건 사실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이 엄청난 기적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어졌느냐? 우발적이고 돌발적으로 일어났어요.
자, 여러분 어떻게 일어납니까? 사실은 지금 오늘 이 이야기의 배경은 12 제자들이 2명씩 짝을 지어서 전도 여행을 떠나고 돌아온 다음에 우리가 다녀온 국내 선교 여행 리포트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같이 evaluation 하는 시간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쫙 들으시더니 아, 오늘 너무 좋아, 우리 배 타고 retreat 가자 하고 배를 타고 갔어요. 자, 그런데 지금 retreat 가는 중에 갑자기 지금 집회하자 하고 버린 거죠. 그런데 이 기적은 왜 나타났느냐? 예수님께서 어떤 의도를 가졌을까? 내가 만 몇천 명을 먹일 수 있는 위대한 능력자라는 걸 한번 보여주고 말겠다. 니네들이 의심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내가 증명해 보이고 말겠다. 나야말로 하늘이 내린 하나님의 종이라는 걸, 하나님의 메시아라는 걸 내가 너희들에게 분명히 보여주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이런 계획을 한 게 아니에요. 주님은 자신을 show up하고 자신을 그냥 사람들에게 과시하려고 하는 관종이 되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일이 아니에요. 지금 주님이 이 일을 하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로 밝히고 있습니다. 34절은 왜 이 일을 하셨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자연의 법칙을 깨뜨리는 것은 내가 얼마나 신비한 능력을 가졌는지 과시하겠다는 주님의 야망의 결과가 아니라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겼던 긍휼의 마음이 그 땅 가운데 위대한 기적을 일으켰던 것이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젊은이 사역 이 가운데 있는 청년들이, 그리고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그 기적의 출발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실 거야 하는 그런 야망이 아니라, 위대한 비전이 아니라, 죽어가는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을 향해 가지고 있는 긍휼과 그 사랑의 마음이 기적의 출발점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기적의 도구는 무엇이었을까요? 기적의 도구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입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음식이죠? 네, 키즈 밀이에요. 그렇죠? Kids entree. 예. 어린아이가 먹는 애 도시락이에요. 자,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사용하셨는데 우리는 보통 이 본문을 어떻게 이해를 하냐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라도 주님에게 믿음으로 드리세요. 그러면 주님이 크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지 마시고요. 네. 맞아요. 보통 그렇게 우리 접근을 해요. 오늘 이 본문을 어린 아이의 관점에서는 맞아요. 그게 내 도시락을 꺼내어 놓을 테니 주님 사용하여 주십시오. 아이는 분명히 그런 마음으로 꺼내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평소에 또 들었던 그런 메시지가 틀렸다가 아니라 어린아이는 분명히 그런 마음으로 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좀 주목하고 싶은 건 그 도시락을 꺼낸 아이가 아니라 그 도시락을 들고 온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여러분에게 질문 드리고 싶어요. 주님, 여기 어린아이가 내어놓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가져왔을까요? 아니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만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들고 왔을까요? 우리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어린아이의 관점에서 여러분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드리면 주님이 크게 들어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멘하고 받아왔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 주목할 부분은 이 제자들의 관점이에요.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주님 그만하여 주시옵소서, 요거밖에 없어요. 지금 그런 의도로 들고 나왔다는 겁니다. 아멘을 해야 되나 막 좀 순간 당황스러우시죠? 맞아요. 어린아이에게는 믿음의 상징이었지만 제자들에게는 불가능의 증거였습니다. 우리가 가진 게 이거밖에 없으니 예수님 그만합시다. 지금 이거였습니다. 이들을 먹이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게 답니다. 전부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뭘 더 할 수 있습니까? 볼맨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이 불가능의 증거를 가지고 기적의 도구로 사용하시겠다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한번 보시면은요, 35절에 보면 제자들이 실제로 제자들 말투를 정확하게 한번 보세요. 본문 35절을 보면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로 보내어 마을로 가서 뭘 사먹게 하십시오. 뭘 사먹게 하십시오 그랬죠, 그죠? 여기 우리 한글 번역은 되게 예쁘게 번역이 돼 있어요. 예. 여러분, 이게 원어로 보면 2인칭 명령법으로 돼 있습니다. 2인칭 명령법으로 돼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네, 그냥 딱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send them away. 보내버려. 2인칭 명령법으로 돼 있습니다. 그 뉘앙스 그대로 번역하면 어떻게 될까요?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로 보내어 마을로 가서 뭘 사먹게 하지? 이 분위기예요. 예수님 보내지? 지금 이 분위기예요. 지금 우리가 나이가 지금 40이 넘었고 예수님 지금 32살인가 내가 아는데 능력도 있고 말씀도 좋고 이래서 내가 지금까지 선생님으로 존경해 왔는데 이거는 좀 아니지. Send them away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우리 지금 단기 선교 갔다 와서 무지 피곤하고 지금 잊었나 본데 우리 배 타고 지금 놀러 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저녁이 됐어요. 지금 그런데 안 보내고 뭐 하시는 겁니까? Send them away 하고 있는 거예요. 열받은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바보가 아닌데 37절에서 환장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자 들고 온 거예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입니다. 무슨 뜻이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애는 그런 마음으로 내놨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우리가 볼 때는 그만하시옵소서. 제자들은 굉장히 지금 불쾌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불가능의 증거를 통해 기적의 도구로 삼으신 거예요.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불가능의 증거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 제 꼴을 보세요. 제 외모를 보세요. 제 형편을 보세요. 제 IQ를 보세요. 제 성적표를 보세요. 우리 집을 보세요. 나에게 무슨 가능성이 있습니까? 다 떠나고 저만 남았습니다. 이 병든 육신으로 뭘 할 수 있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모든 것들 그냥 치닥거리 하느라고 나는 세월 다 보내야 하고, 평생을 열심히 내가 애쓰고 벌어봐야 빚 갚는 일에 다 써야 하고, 그리고 나에게는 희망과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저보고 이 사람들을 먹이라고요? 불가능합니다. 주님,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나는 이렇게 살다가 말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하나님, 왜 내가 안 되는지 아십니까? 나는 이래서 안 되고 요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래서 안 되고 어쨌든 저는 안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에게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래서 안 되고 요래서 안 되는 그 모든 불가능의 증거를 통해 나는 기적의 도구로 삼고 싶다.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같이 함께 할 때마다 바라보는 것은 우리에게는 가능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 우리를 절망하게 할 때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이 불가능의 증거를 기적의 도구로 만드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오병이어, 희망과 가능성이 아닌 이래서 나는 안 된다 생각하는 불가능의 증거가 오늘 주님은 그걸 통해 축사하시고 기적의 도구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저에게는 자폐 진단을 받은 막내 아들이 있습니다. 사실 저희 아이가 3살 때 이제 이 아이가 아무래도 자폐 아이 같으니까 regional center라고 있는데 regional center에 가서 assessment를 받으라는 거예요. 제가 거기에 가서 딱 앉았더니 뭐 소아과 의사, 그 다음에 사이콜로지, 그 다음에 또 카운셀러 뭐 한 3명 이상 의사 선생님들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질문을 던지고 상담을 이렇게 check up을 하는데, 제가 이것을 check up을 하고 질문을 받고 인터뷰를 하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뭐 아이를 진단하는 시간이 아니라 부모로 하여금 포기하는 법을 배우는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당신의 아이는 이런 걸 할 수 있습니까? No, he can't. 할 수 있습니까? No, he can't. No, no, no 하다 보니까 많은 부모들은 우리 아이가 이런 것도 해요, 이런 것도 해요 이렇게 하는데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대답했던 건 No, he can't. 못합니다, 못합니다, 못합니다. 제 마음에 계속 이렇게 절망이 쌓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결론은 그겁니다. 얘는 이래서 할 수 없다 였어요. 이래서 얘는 다른 일을 해낼 수가 없고 소위 말하는 레귤러 클래스에 가서 정상적인 학교 생활도 할 수가 없을 거라고 하는 이야기를 계속 들어야 했었어요. 그래도 kindergarten을 갈 때 한 번은 좀 레귤러 클래스에 뭐 시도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내하고 저하고 같이 기도하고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kindergarten 한 번이라도 레귤러 클래스에 한번 보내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 아내랑 같이 기도를 하면서 그 학교에 제일 베테랑 좋은 선생님을 딱 정해놓고 저희가 계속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선생님, 스티븐슨 선생님하고만 꼭 되게 해주세요. 우리 둘째가 영어 한마디도 못할 때 왔을 때 그 아이를 어떻게 케어했고 도와줬는지 기억합니다. 이 저 선생님만 꼭 되게 해주세요. 계속 기도를 했고 그 예비 소집일 날 딱 가니까 딱 그 반에 저희 아이가 편성이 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 찾아가서 우리 둘째 폴 기억하시느냐, 얘가 autism을 가지고 있는데 당신이라면 정말 잘해줄 거라고 믿는다. 그러고 막 이야기하고 내일 보자 그러고 이제 집에 왔는데 아내하고 우리 너무너무 기뻐하고 예배드리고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학교 가니까 앞에 붙어 있는 거예요. 준영송은 다른 반으로 relocation 됐으니까 반을 옮기라고. 똥 맞은 것 같아가지고 교장 선생님 찾아가서 왜 그러느냐, 저 선생님에게 되게 해달라. 그러자 우리 교장 선생님은 아주 원칙적인 이야기, 우리 학교 모든 선생님은 좋은 선생님이다. 걱정하지 마라. Don't worry, our <laughs> all teachers are really awesome. Don't worry. I know, I know. 알긴 아는데 그렇지만 베테랑이 필요하다. 좀 No, no, don't worry. Our teachers are really great. 한 시간을 이야기하다가 결국에는 저희 아내에게 우리가 그처럼 기도했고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면 순종합시다 하고 나와서 저희 아이를 데리고 새 반으로 갔어요. 새 반에 가니까 정말 대학 갓 졸업하고 나온 애띠게 예쁜 백인 선생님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런 autism 아이 봤냐? 처음 본다. 이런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할지 혹시 아냐? 전혀 모른다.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우리 막내가 학교를 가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알았어요. 아, 선생님이 또 정말 그 반에서 참 제일 예쁜 정말 인형같이 생긴 백인 여자아이 하나를 one-to-one shadow로 붙여준 거예요. 우리 아들이 백인 여자아이를 좋아하는지 그때 알았어요. 그리고 나더니 그 선생님이 너무너무 잘 케어해 주시고 그 아이가 저희 막내를 너무너무 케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학교에 갈 때마다 보니까 준영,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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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go, stop, wait, wait for her. 그러고 그냥 하고 okay, let's go 이러고 계속 데리고 다니고 너무너무 그 아이가 잘 care를 해주고 선생님이 이 아이가 autism을 가진 아이인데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 말을 해줬더니 반 아이들이 그렇게 또 잘 도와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달이 지나고 나서 다시 그 미팅을 하러 갔는데 담임 선생님이 오시더니 준영이는 잘해낼 수 있고 할 수 있다. 우리 반 아이들이 모두가 이 아이를 사랑하고 만약 준영이가 같이 계속 함께하지 못하면 우리 반 아이들이 다 실망할 거다. 얘는 반드시 해낼 수 있고 우리가 도와줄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그 바람에 모든 게 끝이 나버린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최악의 불가능의 증거가 기적의 도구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저는 우리 막내가 학교를 그렇게 기쁘게 가는 모습을 지켜봤고, 그리고 저는 그 은혜가 너무 놀라웠어요. 그래서 학교 앞에서 그 아이 원톤 섀도우로 도와주는 아이 엄마에게 너무너무 당신의 딸에게 고맙고 그것을 받아들여준 엄마에게 고맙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눈물이 글썽글썽하면서 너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우리 애는 굉장히 자기중심적이었고 selfish한 아이였다. 그런데 우리 아이가 준영이를 care하기 시작하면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려 깊은 아이가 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를 생각하는 아이로 변하기 시작했다. 우리 아이가 너의 아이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네 아이가 우리 아이를 변화시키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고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앞에서 또 같이 울었어요. 그리고 나서 Father's Day가 됐을 때 저희 막내가 저에게 처음으로 카드를 써서 가져온 거예요. Dear Dad, I love you so much from 준영. 저는 그 연필로 쓴 게 다 닳아서 없어질 때까지 제 품에 안고 다녔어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사실 저희 막내 키우면서 그런 불가능의 증거들이 끊임없이 있었지만 어느 날 교회 가서 찬양을 들으면 그 노래를 영어도 한국말도 못하는 애가 노래만 들으면 금방금방 따라해요. 그날 예배를 드리고 오더니 그 찬양이 되게 좋았나 봐요. 뒤에 앉아서 청년부 예배 같이 드렸었는데 앉아 있었는데 그 찬양을 계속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다. 이번에 만나교회 와서 쳐다볼 자꾸 잠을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죽을 뻔했어요 또. 네. 근데 그 찬양을 뒤에서 부르는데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되리. 뜻도 모르고 부르고 있는 아이의 그 찬송이 운전하고 있던 저도 울었고 저희 아내도 옆에서 울었어요. 그리고 네가 부른 그 노래대로 하나님 되게 하실 줄 믿는다. 그리고 나서 매일 저녁마다 저희 아내가 성경 말씀을 읽어주고 큐티를 해주고 기도해주고, 이제 드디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자폐아이지만 쉽지 않지만 이번에 그래도 커뮤니티 칼리지 한번 저희들이 try를 했고 하고 있고, 이번에 운전면허도 한번 따보라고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컴퓨터 디자이너, 게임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고. 그래서 여기 이번에 neighbor하고 그 저기 제페토에 있는 그 저기 사촌형 <laughs> 만나서 이야기도 듣고 왔더니 보니까 제가 또 숙소가 또 바로 그 옆이더라고요. 그 아이에게 그런 꿈을 심어주고 얼마 전엔 자기가 confirmation이라 그러죠. 입교 문답을 했어요. 그리고 간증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나는 하나님에게 질문했다. 내가 하나님 구원받은 백성이 맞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지. 왜냐하면 나는 게임도 너무 중독적으로 게임을 좋아하고, 그리고 나는 mental disease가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 맞는가 하는 질문이 마음속에 있었다. 그러나 로마서를 보다가 깨달았다. 하나님은 내가 완전하고 의롭고 완벽하기에 나를 사랑하고 나를 붙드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불완전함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온전하지 못한 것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나는 믿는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이렇게 confirmation도 했어요. 그 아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줄 알았더니 저희 아내가 그 이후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고 저는 아들로 인하여 이민 목사가 되었어요. 불가능의 증거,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라고 말해왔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통해 기적의 도구가 되게 하셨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불가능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내 인생은 이래서 안 된다라고 그렇게 낙인 찍고 싶은 사탄의 공격, 네가 왜 너는 왜 안 되는 줄 아니? 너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요래서 안 돼라고 사탄이 끊임없이 공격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불가능의 증거를 주님은 기적의 도구로 사용하신다. 그 믿음으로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